안녕하세요. 저는 주식회사 강복건형을 운영하고 있는 박창재라고 합니다. 현직에 종사한 지는 한 30년 정도 된 것 같고요. 인테리어업도 한 20년 정도 오래 종사하고 있습니다. 올해는 내추럴하고 아니면 미니멀한 인테리어가 많이 유행인데요. 바닥은 좀 차분하고 따뜻한 색깔로 하고 천정은 화이트 톤으로 해서 white and wood 톤으로 인테리어는 마감했습니다. Timberboard를 써준 거는 공간 분리 효과를 내기 위해서 선택을 했던 거고, 아치형 문틀 써준 것은 공간이 좀 입체감이 있고 따뜻한 느낌을 많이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해서 선택을 했던 겁니다. 이번 현장은 제가 동화자연마루 까사브라운을 선택을 했는데요. 원목 질감에 따뜻하면서도 또 내구성도 훨씬 훌륭하다 보니까 사용하면서도 찍힘이나 그런 관리하시기가 일단 좋으니까 소비자도 되게 만족하고 있습니다. 기존의 강마루 세대에서 한층 더 업그레이드 된 제품을 선택하시는 경우도 많이 있고, 원목 질감이 나는 텍스처 제품, 이런 제품들을 적극적으로 추천하고 있습니다.